네, 안녕하십니까. 저 영일 역할을 맡은 곽도원입니다. 저 오늘 처음 봤는데요. 예, 진짜. 지금 제가 찍어 같이 했지만 <laughs> 재밌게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네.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소리 달렸어요. 여러분 소리. <laughs> 다른 작품, 그 전에 이제 변호인 얘기하자면 이제 굉장히 민감한 부분도 많고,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느 정도 사실적인 부분이나 역사에 이제 비춰서 이제 사실적인 부분도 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극화시켜야 되는 부분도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던 작품이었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영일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이제 직설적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사랑을 많이 품고 있고, 이 영화가 아주 감정이 추스러지질 않아갖고 제가 그래서 재밌게 현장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었는데, 오늘 제가 본 영화 느낌은 한없이 투명에 가까운 사랑을 나누는 모습에 제가 참여한 작품이기도 하지만 오늘 하루 더럽게 울었네요 진짜. 눈물이 나. 그러니까 저도 지금 사랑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커플 반지를 끼고 있는데 처음 이제 말씀드리는데, 지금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투명에 가깝게 사랑을 하고 있나, 이렇게 반성도 많이 되고 더 잘해줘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야, 미연아 사랑한다. <laughs> 야, 오빠 영화 보고 반성 많이 했다. 사랑한다, 미연아! 네, 감동적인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뜨겁게 사랑하세요. 이렇게 사랑하세요. <laughs> 영화 잘 봤습니다. 감독님 잘 봤습니다. 영화. 예, 감사합니다. 개봉 시기에 맞춰서 밝힌다는 얘기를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식은 아니었었는데 영화 보고 울컥해갖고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영화 찍을 때는 제가 이 지금 사랑하는 사람 만나기 전이라 뭐 그런 건 감정 전혀 없었고요. 그럼 뭐 질문하셨으니까 뭐 다시 한번, 야, 미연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무 되게 재밌게 봤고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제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자기 연기를 자기 스스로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그게 이제 컨트롤이 되고 캐릭터화가 되는데, 사랑이라는 것 자체도 지금 너무 빠져 있고 너무 이게 그 막 내 사람 내 사람을 이렇게 내 거 내 거 하다 보니까 이제 놓치었던 이제 사랑 표현하는 데서 그런 부족한 부분이 많았다라는 거를 이 작품 보면서 느꼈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사랑하고 계실 거고, 그리고 앞으로 사랑 꿈꾸고 계실 거고, 저희 영화 보시면서 지금 하고 계신 사랑이 더 따뜻해지고 돈독해지고 그리고 앞으로 꿈꾸실 사랑이 또 예쁜 사랑으로 또 이렇게 다가와서 꿈꾸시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저희 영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투명에 가까운 남자가 사랑할 때 꼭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뻘쭘하면 손도 이렇게 흔들으셔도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거 좀 잘 찍어주세요, 커플인데. <laughs>
예, 가운데 봐주시고, 예, 오른쪽 봐주세요.